시작된 거야? 그럼 내가 먼저 할래. 우와, 뭐가 나올지 보자. 초콜릿이야. 근데 이건 뭐지?
Hmm.
어떻게 먹는 거야? 완전히 녹아버렸어. 불쌍하구나.
Bingo!
뭔가 생각해내야 해. 어떻게 먹어야 할지 알겠어. 자, 꿀과 가위가 필요해. 음, 너무 맛있네. 이제 얼음에 액상 초콜릿을 부으면 얼어서 먹을 수 있어. 음, 그리고 초콜릿을 그릴 수 있어. 굉장하지? 난 이미 침을 흘리고 있는 것 같아. 먹어볼게. 음, 너무 맛있어. 마리, 뭐 보고 있는 거야? 너 걸 먹어. 초콜릿 얼음?
What?
진짜야? 얼음이 가득해. 어디 한번 볼까?
Yummy.
맛있어 보이고 냄새도 좋네. 음? 근데 마치 돌덩이 같아. 이건 씹을 수도 없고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어서 부러져.
Oh my god.
좋아. 뭐 아이스크림처럼 핥아 먹어야겠어.
Okay. What?
괜찮겠지? 난 영원히 먹을 거야. 초콜릿이 이제 녹았으니까. 내가 좋아하는 모양을 만든 뒤 먹을 거야. 이번엔 뭐가 나올까? 내가 먼저 할래. 그래, 먼저 해. 얼어있는 와플? 와플을 좋아하긴 한데 언 건 아니야. 돌덩이 같아서 이가 부러질 거야. 너는? 알아볼게. 난 향기로운 구워진 와플이야. 너무 맛있겠다. 기다릴 수 없을 것 같아. 이런, 너무 뜨겁잖아. 내 손. 어떻게 구운 거야? 마리, 여기 와플 받아. 휴, 훨씬 좋네. 고마워. 근데 이렇게 뜨거우면 어떻게 먹으란 거지?
Bingo!
좋은 생각 있어. 더러워지지 않기 위해 포크랑 나이프로 먹는 거야. 이렇게 조각내서. 음, 맛있다. 너 뭐 하는 거야? 이 바보 같은 와플 같으니. 분해할 거야.
Oh my god.
만세! 조각은 먹을 수 있겠어. 아니야, 너무 딱딱해. 음, 먹고 싶지 않아.
Hmm. Okay.
미야, 슬퍼하지 마. 내 걸로 나눠 먹으면 돼. 자, 같이 먹자. 자, 열어볼까? 음, 마시멜로가 담긴 핫초코야. 너무 좋아. 위에 마시멜로가 많이 얹어져 있어.
Bingo!
빨대로 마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왜 넣을 수가 없지?
Oh my god.
만세! 그럼 난 진짜 핫초코겠네. 이건 불공평해. 내 핫초코는 차갑단 말이야. 뭐, 이걸 어떻게 마시지?
Oh.
일단 맛부터 보자. 맛있긴 하네. 자, 난 운이 좋은 것 같아. 부드럽고 달콤한 마시멜로우를 얻었어.
Mmm, yummy.
근데 너무 뜨거워. 컵, 컵을 잡을 수가 없어.
Hmm.
어쩌지? 아하, 장갑을 끼고 마시면 되겠다. 그럼 손에 느낌이 나지 않을 거야. 좋아. 음, 너무 맛있어. 넌 얼음이나 먹어.
Oh.
너 왜 먼저 하는 거야? 같이 해. 삼, 이, 일. 라면이네. 만세.
Mmm, yummy.
굉장해. 잠깐, 이건 또 얼어있잖아. 집을 수조차 없어. 이건 먹을 수 없어. 넌 참 운이 안 좋구나. 난 맛있게 먹어볼게. 닌자처럼 지팡이를 휘둘러서 음, 먹어볼게. 음, 좋아. 아, 어, 안 돼. 내 입이 타는 것 같아. 조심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난 국수를 녹이는 방법을 알겠어. 날 좀 도와줘, 미야. 자, 이제 나도 라면을 즐길 수 있겠어. 휴, 이제 괜찮아진 것 같아. 너무 매웠어. 고마워. 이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너무 맛있다. 어라? 미안해. 너무 정신이 없어서. 에이, 그러면 안 되지. 또 이겨보자. 어떡해? 내가 이겼어. 뭐가 있을까? 녹은 롤리팝? 뭐야, 이게 너무 끈적해. 뭐, 괜찮아. 넌 무엇이 나왔니? 와, 난 전체 롤리팝이 나왔어. 음, 잠깐. 이런, 혀까지 얼어버렸어. 너무 아파. 이제 미아에게 장난을 쳐야겠어. 자. 미아, 이거 좀 봐. 좀 도와줘. 자, 이리 와. 내가 도와줄게. 자, 성공이야. 이제 혀가 자유로워졌... 이게 뭐야? 나 너무했나 봐. 이 바보야. 내 사탕을 관리해야겠어, 이제. 자, 생각이 났어. 카라멜에서 거품을 날리면 어떻게 될까?
음, 굉장해. 괜찮은 것 같은데? 홍삼도 너무 맛있어. 나도 줄래?
Please.
넌 이미 오늘 많이 먹었잖아. 겨뤄볼까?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어.
Hey!
뭐 하는 거야? 내가 먼저라고. 뭐가 있을까? 맛있는 너겟이네. 어서 먹고 싶어. 아, 이런, 너무 뜨거워. 이렇게 해야겠다. 음, 너무 맛있네. 완벽해. 이제 너의 차례야. 알겠어. 얼어버린 너겟이라니 어떻게 먹지? 열지조차 못하겠어. 내가 도와줄게.
Okay.
자, 이걸 받아.
Oh my God.
여기.
Thank you.
열지 않는 게 나았어. 이런 언너겟은 먹어본 적이 없다고. 그래도 시도해볼게. 돌멩이 같긴 하지만. 아하, 해동을 해야겠어. 난 다리미가 있으니까.
Hmm.
음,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할까? 어, 이게 무슨 냄새지? 됐다! 너겟이 완성된 것 같아. 먹어볼게.
Mmm, yummy.
음, 맛있어. 나 천재지? 자, 뭐가 있을까?
Wow.
아하, 난 먼저 열었어. 난 피자가 나왔어. 이건 불공평해. 너무 맛있겠다. 내가 좋아하는 거야. 음, 너무 맛있어.
Awesome!
자, 이제 너가 열 차례야. 알겠어. 열어볼게.
Yummy.
피자? 음, 얼어있겠지? 그래, 그렇게 생각했어. 뭐, 괜찮아. 먹어볼게.
P U.
아야. 내 이빨. 이걸 어떻게 먹어? 씹을 수도 없잖아. 음, 나 생각이 났어. 자, 내가 도와줄게. 자, 이렇게 하고. 자, 씹어. 말이 이제 된 것 같아. 고마워. 이런, 내가 너무했나 봐.
Oh my God.
어, 안 돼. 내 이빨. 어떡해. 멍청한 피자 같으니라고. 자, 이제 이걸 같이 먹자. 이번엔 조심하라고. 우와, 여기 엄청 마음에 들어. 내가 먼저 음식을 열어볼게. 우와, 킨더 초콜릿이야. 너는? 나도 같은 거야. 너무 이상해. 맞아, 뭔가 의심스러워. 그래도 한 가지 좋은 것은 내가 달걀 모양 초콜릿을 좋아한다는 것이지. 분명 최고의 간식일 거야. 쓰레기를 어디 던지는 거니, 슈지? 포장지가 다 나에게 날아오잖아. 너무 음식에 몰두해버려서 그만. 미안해.
우와, 안에 사탕이 있어. 가능한 한 빨리 입에 넣어야겠어. 맙소사, 너무 맛있잖아. 초코와 초코의 완벽한 조합이야. 우와, 계란 안에 젤리가 들어있네. 매번 새로운 즐거움이 있어서 너무 멋진 것 같아. 내 말을 이해 못하는 너가 너무 불쌍해. 나에게도 이런 선물이 기다리고 있었으면 좋겠어. 기다려보자. 하지만 지금은 그냥 즐겨. 우와, 초콜릿 과자야. 매번 즐거움이 배가 되고 있어. 넌 뭘 보고만 있니? 어서 너의 것도 한번 봐봐. 맞아, 나도 어서 살펴봐야겠어. 휴, 이게 뭐람? 진짜 날달걀이잖아. 기대한 것과는 너무 달라. 이게 다가 아닐 거야. 끝까지 살펴보자. 오, 또야. 이렇게 끔찍한 일이. 계란 싫단 말이야. 누가 운이 나쁜지 이제 잘 알겠어. 여기 내가 새로운 과자를 가지고 왔는데 최고지? 그나저나 그걸 던져서 입으로 받아 먹어볼 거야. 나에게도 줘. 아야, 싫다고 했으면 됐잖아. 장난 그만해. 재미없어. 슈지에게 진짜 달걀을 주는 복수를 해야겠어. 너 눈에 질투심이 가득하구나. 그래도 진정해. 어, 이게 뭐지? 전혀 초코 같지가 않잖아. 휴, 끔찍해. 너가 그랬구나. 어째서 나한테 침을 뱉는 거야, 슈지. 아직 다가 아니야. 나도 나눠줘. 알았어, 찬성이야. 나에게 아마 좋은 계획이 있는데 이 옷이 나에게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 맛있는 스크램블 에그를 만들어 볼게. 너 또 나를 부러워하는구나. 힘내, 슈지. 왜냐면 너에게 주지 않을 거거든. 너가 이렇게 요리를 잘하는 줄 몰랐어. 하지만 너가 요리를 맛보지 못할까봐 걱정돼. 방해하지 않을게. 뭐 하는 거야, 슈지? 어, 안 돼. 계란이 얼굴에 떨어졌어. 다음은 새로운 배치야. 누가 시작하는지 알아볼까? 분명 내가 될 거야. 우와, 콜라 한 병이잖아. 너 운이 좋구나, 아주. 나에게 뭐가 있는지 봐봐. 나도 코카콜라야. 너무 멋져. 어, 이상해. 열 수가 없잖아. 이로 열어볼까? 어, 초콜릿이야. 난 운이 너무 좋은가 봐. 너무 멋져. 나도 초콜릿병을 받을 수 있을까? 안 돼. 이건 일반 콜라잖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덜 맛있는 건 아니니까. 내 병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 비어있는 거야?
이럴 수가. 만세! 초콜릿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 이게 바로 내가 꿈꾸던 놀라운 맛이야. 멈출 수가 없네. 너무 빨리 끝나서 아쉽기만 해. 거울을 봤어야 해, 슈지. 세수해야겠어. 아하, 아직 초콜릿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난 다 먹을 거야. 뭐라고? 예쁘지 않아. 아이 참. 중요한 건 맛있다는 거야. 난 코를 만질 수도 없고. 이게 낫겠다. 대단해, 슈지. 병을 까맣게 잊고 있었어. 초콜릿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우와, 정말 맛있잖아. 끝날 때까지 멈추지 않을 거야. 한 조각이라도 남겨줘. 먹어보고 싶단 말이야. 벌써 침이 고였다고. 뭐라고? 나눠달라고 하지 마. 난 착한 사람이 아니니까. 하지만 우린 친구잖아. 그래도 콜라가 있어서 참 다행이야. 나에게 나눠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안 될 건 없지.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봐봐. 어디? 이 바보야. 어떻게 그렇게 쉽게 믿니? 넌 참 순진하구나. 불공평해. 그러면 안 돼. 내가 너를 놓아줄 것 같니? 그럴 순 없지. 난 멘토스가 있거든. 난 그게 엄청 편리할 것 같아. 콜라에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다들 알고 있지? 우와, 어떻게 되는지 봐. 난 집중해야 하니까. 됐다, 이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슈지, 무슨 일이야? 콜라가 왜 얼굴에 튀는 거야? 오, 안 돼. 완전 통제 불가능이야. 계속해보자. 그러자. 어머 세상에. 이건 매운 칠리잖아. 기대한 것과 너무 달라. 너부터 시작해. 싫어. 이번에는 속지 않을 거야. 난 안 먹고 싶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부터 하자. 알겠어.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내가 먼저 할게. 이럴 수가. 생각보다 맛이 괜찮은데? 초콜릿이잖아. 정말 다행이야. 끔찍할까봐 걱정했거든. 잠시만. 그렇다는 건 난 진짜 매운 고추일지도 모르겠어. 너에게 못 나눠준 게 아쉽지만 너무 적었어. 이제 마지막 조각만 남았네. 우와, 너무 맛있어. 이제 너의 차례야. 나 너무 무서워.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왜 나한테 던지는 거야? 난 그저 조금 놀래켜주고 싶었을 뿐이야. 놀라긴 했는데 그래도 나에게 먹게만 하지 말아줘. 동정심은 유발하지 마. 먹어야지. 어서 시간이 없단 말이야. 맞아. 그걸 끝내는 게 낫지. 행운을 빌어줘. 맵지 않고 좋아했으면 좋겠어.
다 먹었어. 조심해, 내 이마를 때렸잖아. 오, 안 돼. 매운맛이 나고 있어. 누가 성급했던 것 같은데 불을 꺼야겠어. 여기, 이거 더 마셔. 고마워. 그치만 물이 도움이 안 돼. 아니, 핫소스잖아, 이건. 너 또 날 속였구나. 도와줘. 우주로 날아가고 있어. 아하, 예쁘긴 한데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아. 엄청나. 좋은 비행 되렴, 수지. 제발. 나 떨어질 거야. 구해줘. 충돌할지도 몰라. 너 나랑 박아버렸잖아. 미안, 고인 아픈 게 나왔어. 난 보통 크기야.
Cool.
이거 좀 봐. 나에게 굉장히 커다란 게 있어. 음, 그래도 이걸 먹어봐야겠지? 나 무언가 생각해냈어. 난 미니어처 주방에서 요리를 할 거야. 그러기 위해선 냄비를 들고 난로에 불을 켜야 해. 우와! 사라, 나도 쌍안경으로 좀 보게 해주면 안 돼? 당연하지. 너무 귀엽구나. 이제 초콜릿을 녹여서 주걱으로 속도를 높이고 우유도 넣고 맛있는 코코아를 만들어 볼게. 정말 좋은 향기가 나. 내 미니어처 걸작을 맛볼 시간이야. 자, 이제 먹어볼까? 이게 바로 상류사회에서 하는 일이지. 음, 맛있어. 하지만 너무 적어. 너 정말 중요하구나. 웃지 마. 그렇다면 초콜릿을 어떻게 먹는지 한번 볼까? 아주 좋아. 난 초콜릿을 좋아하니까 하루 종일 먹을 수도 있어. 엄청나. 브리트니, 예의 있게 먹어. 오, 미안해. 푹 빠져버렸지 뭐야. 이제 사라, 네 차례야. 그래, 원하는 대로. 벌써 먹었구나. 이건 나의 것이야. 자, 포장을 벗기고 이제 완전 멋진 초콜릿 하우스를 만들어 볼 거야. 줄자를 이용해서 크기를 측정하고 이건 공습경보 신호야. 톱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제 말했듯이 두 번 측정하고 한 번 자르고 이제 일곱 번 잘라야 해. 이럴 수가. 너가 해냈어. 고마워. 그렇다면 이제 먹어볼 수 있겠다. 음, 벌써 입에 군침이 돌고. 우와, 이건 퍼펙트해. 우와, 뭘 해야 해? 너희 내 집에 손을 댄 거야?
오레오? 내가 좋아하는 거야. 사라가 받은 쿠키를 봤어야 했어. 그러니까 난 매우 운이 좋지 않은가 봐. 와우, 너에게 행운이 찾아왔어. 사라, 이제 너에게 재밌는 쿠키가 있으니 자, 화내지 말고 먼저 시작해. 알겠어. 내 우유에서 오레오를 찾으면 참 좋겠다. 그러지 말았어야 했어. 이걸 어떻게 얻을 수 있어? 휴, 손에 우유가 다 묻어버렸군. 쿠키를 찾으려면 마셔야겠어. 오, 이게 뭐야? 다 쏟아버렸어. 오, 저기 좀 봐. 만세! 난 이런 거 먹고 싶었어. 음, 고마워, 브리트니. 자, 이제 너의 차례야. 음, 아주 냄새가 좋은걸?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쿠키도 우유에 던지고 빨대로 저어서 스무디를 만들어 볼게. 정말 맛있겠다. 음, 굉장한걸? Oops. 난 끝났어, 엠마. 시작해. 할렐루야, 다 먹어버렸네. 와우, 이렇게 무거운 쿠키라니. 음, 유리에 맞지 않아. 아하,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쿠키를 작게 만들어서 우유에 넣어서 먹으면 금방 먹을 수 있어. 너무 좋아. 자, 준비됐으니 이렇게 뜨거운 우유에 담근 부드러운 쿠키의 놀라운 맛을 먹어보는 거야. 역시 너무 행복해. 정말 굉장해. 잠시만, 이게 다가 아니야. 나에게 우유가 남아있어. 난 이제 배가 불러. 너 다 먹었구나. 라면이 사 센티미터? 나도 평균 크기야. 난 정말 엄청 행복해. 와, 브리트니에게 많은 라면이 생겼잖아. 이럴 수가. 너 정말 아기 음식 같구나. 그래, 내가 먼저 시작해볼게. 손이 더러워지지 않도록 젓가락을 사용해. 음, 굉장해. 자, 이제 나지. 젓가락으론 불편하니까 면은 하나씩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얼마나 멋진지 좀 볼래? 휴, 다 끝나면 깨워줘. 나 끝났어. 후, 짜잔! 뭐 하고 있어? 드디어 난 내 시간을 기다렸다고. 음, 뭔가 이상한걸? 자, 무언가 이해하지 못했구나. 이제 이렇게 먹는 게 훨씬 편해. 젓가락은 뜨개질 바늘이 되었어. 멋진걸? 브리트니는 면으로 스카프를 엮었어. 정말 굉장하지? 그리고 맛있어.
우유에 시리얼은 내가 좋아하는 거야. 매우 귀엽고 굉장히 작아. 음, 정말 굉장한걸? 거대한 음식이 나왔어. 이럴 수가, 내 분량이 너무 작은데? 뭐 괜찮아, 먹어볼게. 음, 굉장히 달콤하지만 이제 없어.
Okay.
뭐 괜찮아, 우유로 씻어낼 수 있지. 음, 이것도 다 먹은 거야? 젠장. 이제 너야 살아. 나도 시리얼 좋아해. 이건 정말 동화 같단 말이야. 음, 행운이야. 이제 목구멍에 바로 우유를 넣어. 자, 그리고 다시 섞어서 먹으면 어떨까? 휴, 역시 훨씬 맛있어.
Okay.
엠마, 이제 너가 시작해. 고마워. 잠깐 그릇을 가져가야지. 가능한 거야? 그래, 이렇게 하는 거야. 오, 너무 무거워. 이 시리얼을 그릇에 담고 그 위에 우유를 부어. 오, 이 크기는 정말 굉장해. 오, 너무 무거운걸? 음, 내가 해냈어. 자, 이제 아주 맛있게 먹는 거야. 미쳤어. 정말 굉장한 맛이야. 너 굉장하고.